그러나 제대로 성령을 받고 제대로 십자가형을 받은 사람들은 우리가 날마다 이 은혜와 이 긍휼과 이 사랑 속에서 감사하면서 오늘도 나는 이 은혜 속에서 삽니다. 그래서 감사하면서 십자가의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. 무슨 말 알겠습니까? 다시 한번 말씀하면서 우리가 이 은혜를 입었다는 걸 얼마나 감사합니까? 십자가에 날마다 그 사랑과 그 은혜와 그 긍휼을 사니까 나는 나의 허물이 날마다 나오지만 또 그 한목점을 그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사니까 감사하면서 또 이렇게 십자가만 자랑하면서 날마다 십자가의 피 공로의 증인이 돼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.
아멘. 아멘.
기도드리겠습니다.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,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우리는 아버지여 이 십자가의 피가 아무나 죄용서가 되고 아무에게나 해당되는 줄 알고, 그래서 내가 믿기만 하면은 나는 과거 현재 미래 다 용서받았다고, 이미 이제 다 용서받은 사람이니까 무슨 짓을 하더라도 상관없는 듯 아버지 구원에만 미쳐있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지, 저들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들의 그 말하는 그 투에서 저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멸망치는 그날이 오게 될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날마다 주의 그 사랑과 그 은혜와 그 긍휼을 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날마다 십자가 피를 자랑하고, 이 십자가 피 공로가 아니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이 죄인임을 날마다, 그래서 날마다 십자가 앞에만 서면은 죄인임을 고백하게 되고, 또 이 죄인이 또 은혜와 그 사랑과 긍휼을 주셔서 또 이렇게 또 사니까, 그래서 날마다 감사하면서 십자가만 자랑하면서 살게 된다는 것. 이 자가 바로 하나님의 진정한 자기 백성의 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